우리가 경찰 조사 가기 전에 준비물이 있어요. 이 2가지는 꼭 챙겨가세요. 첫째, 운전면허증. 요새 모바일 신분증으로 된다 안 된다 이런 의견이 분분한데 실물 신분증 챙겨가세요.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, 여권 다 되는데 운전면허증 들고 가면 편합니다. 경찰 조사 끝나고 나면 그 자리에서 이 운전면허증 반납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들고 가셔야 돼요. 반납하면 임시 운전면허증을 또 줍니다. 이 임시면허증은 취소나 정지 전까지 쓰시면 되고요. 둘째, 도장. 이 인감도장 막 그런 거 말고요. 그냥 일상생활에 쓰시는 도장 챙겨 가시면 돼요. 경찰 조사 끝나고 조사 내용에 도장을 찍을 곳이 엄청 많거든요. 만약 이 도장이 없으면 손가락에 인주를 묻혀서 찍어도 되는데 깔끔하게 도장을 가져가세요. 한두 번도 아니고 수십 장 찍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저랑 같이 조사받고 나오시면 의뢰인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, 그냥 도장 가져올 걸 그랬어요. 이 소리 많이 하시거든요. 저희 담당 PD님 저번에 경찰 조사 받으셨잖아요. 아직도 손가락에 인주 남아있어요.